안녕하세요. 오마이티비에서 왔어요. 인터뷰 좀 할게요. 네, 이쪽으로 가운데로 좀 와주시면 이쪽으로 오세요. 네, 카메라가 이쪽에 앞에 있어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수원, 수원에서 온 김재기입니다.
아이고, 이재명 대표님의 찐 그런 동지입니다.
수원이면 네. 예.
동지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해요. 몇 시쯤 오셨어요?
어, 저는 어, 일찍 왔습니다. 여기 도착하니까 한 열두 시 정도 됐고요.
헉, 열두 시요?
네, 어, 그때부터도 뜨거운 이 윤석열 그 탄핵에 대한 열, 그 분위기가 어, 그때부터 지금 이어 불이 붙고 있습니다.
네. 아, 열두 시부터 오셔서 여기 한 바퀴 좀 돌- 둘러보셨어요?
어, 예, 다 둘러봤고요. 어, 여기뿐만 아니라 곳곳에서 지금 그 윤석열 그 탄핵과 그다음에 그 특검에 대해서 곳곳에서 지금 그 외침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윤석열, 네.
어, 이재명 대표님하고는 좀 개인적인 인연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어, <clears throat> 어, 오래됐죠?
오.
네네.
개인적으로 굉장히 깊은 인연이 있으시죠?
네네.
아, 어떤 관계인지 여쭤봐도 돼요?
어, 우리 이재명 대표님이 그 사법고시 합격하고, 합격하시고 그 십오 생활을 할 때 뵙게 됐는데, 그때 노동상담소에서 같이 일을 했는데, 그때 이재명 대표님이 소장님이셨고, 저는 간사였었습니다.
아, 예. 아, 그러면 그때 당시에 이재명 대표는 어떤 분이었어요?
어, 그때가 이제 이십 대 후반이었었는데, 어, 본인의 소신과 원칙이 명확했고, 어, 그런 어려운 계층들, 특히 노동자나 농민에 대한 사랑을 깊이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어, 그때 느꼈었죠.
어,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십 대 변호사일 때 그 시민사회 변호사 활동을 하면서 노동, 탄압받는 노동자를 도와줬을 때 같이 한 그런, 그런 노동 동지입니다.
네. 아, 그러면 그때 당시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어, 특히 이제 그 간혹 보면 이재명 대표님이, 어, 노동자들을 위해서 뭐를 했냐라고 가끔 문제 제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때 당시에 여주, 이천, 광주에는 사실상 불모지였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매주 토요일이면 그 성남에서 그 대중교통을 이용해가지고 일찍 내려오셔서, 어, 노동자들과 농민들이 각종 어려움들을 직접 상담을 하시고, 어, 많은 해법을 찾았고, 그로 인해서 권리를 찾는 데 큰 역할을 하셨지요.
아.
그때 도움받으셨던 분이 나중에 해결되고 나서 이재명 대표에게 고맙다고 인사하러 오셔서 뭐 이렇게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하거나 한 적은 없었어요?
어, 특히 그, 저도 지금 기억에 남는 부분 한, 한 분이 지역에서 그 바른 언론운동을 하셨는데, 어, 지역의 보수적인 분위기 때문에 바로 해고가 됐어요.
예.
그 해고된 그 사연을 들으시고, 어, 무료로 변론을 해주셔서, 어, 결국은 그 무효 소송에도 이겼고 복직을 하는데 큰 역할을 하셨죠.
예.
뭐, 그 외에 그 아주,
아유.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노동 활동을 자기 사비를 털어갖고 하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계속 노동자를 위해서 그냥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셨는데 다 같이 한, 같이 한 동지십니다.
어, 음, 네. 지금 이제 윤석열 대, 대통령의 이런저런 모습이 많이 노출이 되고 있잖아요. 가장 큰 문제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그리고 이재명 대표님께서 그 국민 많은 분들은, 어, 그 억지 기소와 정치적인 탄압을 있다고, 어, 명확히 믿고 있고, 또 이미 뭐 삼 탕, 사 탕, 오 탕까지 최근에 보니까 이십 년 전에 이미 돌아가신 분까지 동원을 해서, 어, 죄를 뒤집어 씌우는 거에 대해서는, 어, 결코 국민들과 역사의 심판을 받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 이재명 대표님이 재판 많이 받잖아요. 그리고 일 심 선고도 지금 공직선거법과 관련해서는 어, 징역형이 나왔고 다음 주 월요일이면 또 위증교사 건도 있고 어, 화면에서 이재명 대표의 그 모습을 이십 대 때 본 모습과 좀 비교를 해보면 요새 좀 어떤 마음이 드세요?
어, <clears throat> 어, 예, 그 말씀 드-, 물어보시니까 이제 그 감정이 울컥 나오는데, 어, 전 당연히 우리 대한민국의, 어, 사법, 검찰은 그 억지 기소와, 어, 현 정권에 빌붙어 산다고 하지만 사법부만큼은, 어, 제대로 된 판결을 해서 당연히 무죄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고, 그래서 이제는, 어, 그 모진 그 괴롭힘과 고난을 이제는 벗어, 벗으셨겠다고 믿었는데, 어, 막상, 어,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 죄에 대해서 징역형을 내린 걸 보면서, 어, 사실은 앞이 깜깜했고, 어, 며칠 잠을 자지 못했어요. 어, 어, 그래서 내가 이 대표님의 이 억울함을, 어, 푸는데 함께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어, 이 오늘 같은 이러한 집회에 나와서, 어, 힘을 모으는 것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지고요. 이번에는, 어, 사법부가, 어, 제대로 된 사법부가 반드시 무죄를 선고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님한테 끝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영상을 통해서.
어, 대표님, 대표님 갖은 모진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늘상 당당하시고 대한민국 국민을 사랑하는 모습을 봤을 때 든든합니다. 그 모습이 결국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내고 어, 새로운 세상을 만들 것을 확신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힘내십시오. 이 역사는 국민의 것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원 사는 김재기 선생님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정말 이재명 대표님하고 오랜 인연이 있으신 분이에요.
아, 아니, 지금 말씀하실 때 눈시울이 약간 붉어졌어요.
예.